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삼월 칠 일 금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아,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시작 전에 한 말씀 드리면 지금 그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가 아, 하는 그 정치 형태가 상당히 혼란스럽죠. 두렵고 자기만이 그 정당하고 또 자기만이 옳고 자기만이 다 할 수 있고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라서 아, 지금 전 세계가 지금 혼란 속에 빠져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에, 대통령 선거가 있을 때 저는 트럼프는 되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저 그 하나님의, 에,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 탈을 쓰고, 음? 자기 멋대로 하거든요. 자기가 하나님인 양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걱정됐는데 그대로 지금 하고 있어서 전 세계가 지금 그 혼란 속에 빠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우리는 그 하나님 말씀으로 어, 시작을 해야 되겠죠. 자, 근데 변하지 않는 게 있어요. 결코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 불변이라는 거. 그러니까 예전에 구약 시대부터 어, 딱 이렇게 보면 그대로 흘러내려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고서 마음의 평안을 찾자고요. 자, 오늘은 이제 구 장 나갈 차례입니다. 어제까지는 이제 그 팔 장을 끝냈는데 이제 에즈라가 제루살렘으로 무사히 돌아왔죠. 돌아와서 삼 일간을 쉬고 이제 그 다음에 자기가 가져온 것들을 무게를 재서 다, 다 이제 그 넘겨줬죠. 넘겨주고 또 이제 편지 그 document도 넘겨줬죠. 그 governor들한테. 그래서 이제 전폭적인 지원을 받았다 하는 내용까지 끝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구 장 에즈라 learns of intermarriage with non-Jews. 에즈라가 learned, 이건 배우다가 아니고 이건 알, 알다야, 알게 되다라요. 그래서 뭐, 뭐냐면, 뭘 알았냐면 intermarriage, 상호 결혼을 with non-Jews. 그러니까 유대인이 아닌 그 이방인들과의 상호, 상호 결혼하는 것을 알게 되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after all this had been done, some of the leaders of people of Israel came and told me that the people, the priest and the Levite had not kept themselves separate from the people in the neighboring countries of Ammon, Moab, and Egypt, or from the Canaanite, Hittite, Perizzite, Jebusite, and Amorite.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문장이 아주 길죠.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그 어, 번역을 해오면서 이제 많이 느끼셨죠. 이 문장이 암만 길어도 우리가 해석하는 데는 그 어려움이 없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계속 한 뭐 육 개월 이상만 계속해서 같이 공부를 해오면 주어, 영어가 우리하고 어순이 이제 반대죠. 그런데도 주어, 동사, 목적어나 보어 이렇게 볼 수 있는 눈이 생긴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단어를 세 단어 이상 넘어가면 어렵잖아요. 어, 이해하기가 어려워. 근데 세 단어로 보는 눈이 생긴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오형식을 신경 쓰지 말고 뭐 일형식, 이형식, 삼형식, 사형식, 오형식 이런 형식을 구애, 형식에 구애받지 말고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나 보어 요렇게만 나온다는 걸로 보시면 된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주어, 동사, 목적어나 보어 이렇게 찾아내는 거. 그런 눈이 생기게 하자는 거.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 이 영어가, 영어 책을 우리 한글 책을 그냥 줄줄 읽어 나가듯이 읽어 나가자는 게 저희 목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어떤 분들은 무슨 뭐, 우리가 뭐 영어 회화를 잘하느니 뭐 영어의 지식이 뭐, 어, 엄청나는 이런 거를 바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고 우리는 이 우리가 어렵게 느껴지는 영어를 쉽게 읽어서 우리말처럼 해석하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우리가 애초에 영어를 잘못 배웠기 때문에 문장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 형식이나 무슨 뭐 문법 이런 거에 구애받아 가지고 거기에 갇혀서 그리고 뭐 품사가 뭐니 뭐 이런 거에 갇혀 가지고 영어를 못했단 말이죠. 이건 말인데 근데 그거를 다 철폐하고 다 잊어버리고 형식이나 품사나 이런 걸 다 명칭을 다 없애버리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우리 말처럼 그냥 읽어나가자 하는 거예요. 목표가. 그거를 잊어버리지 마셔야 돼. 그래서 고, 무슨 뭐 에, 영영사전이 어떠니 뭐 음? 그런 것 이렇게 따지지 말자는 얘기예요. 그런 걸 하실 분들은 딴 데 가서 배우시면 돼. 자, 그러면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after all this야. had been done이야. 이 모든 거. All this, 이 모든 것이 had been done이야. 이루어진 거야. 과거 완료야. 그래서 이루어진 후야. 이루어진 후. 요거는 수식어야. 그래서 이것도 완전한 문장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루어진 후에 some, some이야. Some of the leader야. 그러니까 그 지도자들 중에 일부야. 요게 some이 주도, 주 단어예요. Some이 어, some을 갖다 설명하는 거, some이 came 온 거고 와서 told me 말한 거야. 이건 동격이야. 그래서 some이 주단어고 그 다음에 came하고 told가 동사다. 동격인. 그리고서 that을 that을 말했다는 거야. 이 that이 that 이하가 이제 목적어야. 그렇죠? 그래서 some이 와서 말했, 나에게 말했다야. 나에게 뭘 말했어? 이 that을 말해줬다는 거예요. 그러면 간단하지. 그래서 some이 누구냐? 그래서 some이 누구냐? 리더들의 일부다 이거야. 근데 리더가 어디의 리더야? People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 중에 일부. 그래서 some이 주단어다. Some이 온 거야. Came and told me. 나에게 말하러 왔다 이거예요. 말하러 와서 that을 말한 거야. That이 뭐냐? The people, the priest and the Levite. 이 백성, 사람들, 그 다음에 사제들, 그리고 레위인들이 요게 주어. 여기까지가 that절에서 또 had not kept야. 지키지 않았어. 과거 완료잖아. 지키지 않았어. Themselves 자신들을 separate from the people. 분리하는 걸 지키지 않았다. 분리하지 않았다 이거지. 그러니까. 응? 누구로부터? The people이야. 사람들로부터. 이 people이 근데 누구야? In the neighboring country야. 이웃하고 있는 나라들. 접, 그 지금 이스라엘 그 유대하고 접하고 있는 그 나라들과 나라들의 사람들로부터 분리하지 않았다, 자기들을. 그러니까 그들과 떨어져서 떨어져서 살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고 그 정서적이나 감정 뭐 이런 거, 생각 이런 걸 떨어 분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는 안 했다는 거야. 근데 거기 이웃인 사람들이 누구야? 암몬, 모압, 그리고 이집트야. 또 이 사람들로부터 분리하지 않았고 나는 그 떨어져 살지 않았고 from the Canaanite, Hittite, Perizzite, Jebusite and Amorite 이 사람들과도 떨어져 살지 않았. 그러니까 그들하고 동화돼서 살았다 이런 얘기예요. 동화돼서 살았다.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이방 잡, 그 잡민족들과 하고는 섞여 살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왜냐하면 섞여 살면 그들의 그 더러운 습관들, 더러운 행위들 이런 것들을 따라하기 때문에 너희들은 독립적으로 살아라 했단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러니까 에, 그런데 섞여 살았다 이런 얘기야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와서 일부 그 지도자들이. 여기까지 했고, 아, from 뭐 안 보였네. 음, 다시 좀 조절을 하고 근데 이 사람들 그냥 또야. 그래서 또 어, from the Canaanite, Hittite, Perizzite, Jebusite and Amorite 이 사람들과도 어, 섞여 살았다 이런 얘기죠. 아, 그래서 지금 그 여기 and하고 or가 나오잖아요. 근데 or는 우리 뭐 또는 이렇게 배웠지. 근데 또 or도 마찬가지로 또는 해도 되고 어 뭐뭐와 해도 되고 그렇습니다. 때에 따라서 그렇게 예, 그 잘 보고서 어, 어떤 상 어떤 말로 쓰였나 이렇게 해서 해석하시면 되는 거야. They were doing the same disgusting things which these people did. 그래서 그들은 were doing the same disgusting. 그들은 이 누구의 이 지금 그 이스라엘 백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이 그러니까 이제 지금 에즈라가 왔는데 그 지도자 거기에 살고 있는 이제 먼저 왔거나 또 살고 그 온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먼저 온 사람들이 이제 얘기하는 그들로 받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먼저 레위 그 이스라엘 백성도 그 귀양 가지 않은 사람, 잡혀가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또 어 이제 일 차 일진으로 온 사람들 이런 다 포함해서 하는 얘기겠죠. 그들이 were doing the same disgusting things. 그들이 were doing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The same 같은 짓, 다 같은 것. 근데 the same이야. 근데 같은 게 뭐냐면 disgusting thing이야. 역겨운 짓들을 똑 역겨운 짓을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disgusting things이 뭐냐면 which these people did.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한 한 그 역겨운 짓들을 같이 하고 있다. 똑같은 짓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이 these people은 이 사람 위에 이 거론한 사람들의 뭐 이 저 이 neighboring country 이 사람들이 하는 짓을 똑같이 하고 있다. 아, Jewish men were marrying foreign women and so God's holy people had become contaminated. 그래서 Jewish men, 그래서 유대인들, 유대 남자들이 were marrying이야. 결혼하고 있습니다. Foreign women, 그 이방 여인들과 이, 이국 여인들과. 아, 그래서 and so 그래서 God holy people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여기가 이제 주어야. 그래서 had become 이 become이 동사고 됐습니다. 과거 완료 썼죠. Contaminate 더러워졌다. contamina contaminate이 그 defile과 같은 뜻이에요. D E F I L E defile 오염 오염되다 거, 또 더럽히다 이런 그 같은 뜻이에요. Contaminate도. 그래서 이 거룩한 백성이 더러워졌습니다.
아, the leaders and officials were the chief offender. The leaders와 그 다음에 그 지도자들과 official 관리들이 were the chief offender야. 대장이야. Chief는 대장이잖아요. Chief는 이 chief가 요리사 셰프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chief 대 우두머리들이야. Offender. 우두머리 그 범범 이 offender는 그 offend가 동사잖아요. 근데 offender야. 근데 offenders 여기에 다 leaders, officials이기 때문에 복수로 나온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 지도자들과 관리들이, 이 공무원 이 관리들이 이 범법자의 대장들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들이 이제 지도자들과 관리들이 나서서 이제 그, 그 이방 민족들과 분리해서 살아야 되는데 정신적 또 그 이 행동이나 뭐 이런 것들, 이 감정적 이런 것들을 다 별도로, 그러니까 따, 다르게 살아야 되는데 도덕적으로 다르게 살아야 되는데 섞여서 그들이 대장 노릇을 했다. 이게 그 예, 죄 지은 거에 대장 짓을 했다. When I heard this, 이제 요거는 이제 그 when I heard this, I tore my clothes in despair, tore my hair and my beard, and sat down crushed with grief. 그래서 이제 when I heard this, 내가 이걸 들었을 때, I tore, 나는 my, 난 찢었습니다. 내 옷을 in despair, 절망해서. 그리고 찢고 절망해서 찢고 tore my hair and my beard야. 그러니까 내 머리와 머리카락과 내 수염을, 응? 뜯었습니다. 그리고서는 and sat down crushed with grief, 슬픔으로 주저앉았습니다. 그러니까 에, 지금 이제 이 에라즈가 아, 에, 에즈라죠. <laughs> 에즈라가 이제 기쁘게 돌아왔는데 이제 그 황제가 선물까지 다 주고 해서 기쁘게 돌아왔어. 돌아와서 이제 그 이제는 편하게 살아보자. <laughs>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보자 이렇게 했는데 이런 소리를 들으니까, 응? 절망감에 빠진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 슬프면 자기 옷을 찢잖아요. 구약에선 찢고 또 머리에 재를 뿌리고, 근데 재는 안 뿌렸는데 그러고서 이제 주저앉은 거야. 응? 거기까지 했고 이제 넘어갑니다. 조절하고요. 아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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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또 좀 아유, 아이고, 아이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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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걸립니다. <laughs> 잘못돼서 잘못됐네요. 아, 자, 자, 이제 넘어갔어요. I sat there grieving until the time for the evening sacrifice to be offered, and people began to gather around me, all those who were frightened because of what the God of Israel had said about the sins of those who had returned from exile. 여기까지 엄청 길죠? I sat there. 나는 거기에 앉았습니다. 거기에 grieving, 슬퍼서, 슬퍼하며. 그러니까 I sat there grieving. 아까 거기 주저앉았다 그랬잖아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I sat there grieving until 때까지 the time for the evening sacrifice to be offered. 언제까지 앉으냐면 그때까지야. 그때가 뭐냐? For the evening sacrifice. 저녁 희생 제물이 to be offered, 바쳐질 때까지 거기 그 자리에 그냥 슬퍼하며 앉아 있었다. 예. And 그런데 예, 슬퍼하면서 앉아 있었으니 있었는데 and the people, 사람들이 began to gather around me. 사람들이, 요게 또, 또 동, 저기 한 문장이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began, 요게 동사야. began이 to gather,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around me, 제 주위로. 제 주위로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이제 막대기가 있지. 그러면 설명이야. 어떤 사람들이 모였냐? All those. 모든 그 사람들이야. 근데 those, all those를 who가 설명하는 거야. 어떤 사람이, those가 누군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Who were frightened. Were frightened면, frightened면 무서워 떨고 떠는 사람들이야. 무서워 떠는 사람들이야. 무서워 떠는 모든 사람들이 모여들었다는 건데 왜, 왜 떨어져, 왜 무서워 떠느냐? 이거 because of what, what 때문에 떠는 거예요. What 때문에. What이 뭐냐? The God of Israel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had said, 말씀하신 것 때문에. 뭐라, 어디에 관해서? About the sins, 죄에 관해서. 누구의? Of those의 죄가야. 죄야. 또 those가 또 누구야? Who had returned from exile. 이 those는 had returned from exile. 그 귀양살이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죄에 관해 말씀하신 것 때문에 무서워 떠는 그 사람들이 모여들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에즈라의 주위에 모여든 사람들은 무서워 떠는 사람들이 그 같이 이제 이게 돌아온 사람들 중에 무서운 사람들, 이, 이런 이 죄 때문에, 예? 죄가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해야 한다는 그 하나님 말씀하신 것 때문에 그거를 생각하고서 무서워 떠는 사람들이 모인 거야. 예? 그러니까 죄 짓고 이런 사람들은 생각이 없는 거고 아예 그게 생활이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모여들었다. 그래서 when The time came for the evening sacrifice. I got up from where I had been grieving and still wearing my torn clothes. I knelt in prayer and stretched out my hand to the Lord my God. My God에서 끝났죠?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야. 또 문장이 다 길어요. 그러니까 뒤에서부터 해석해보면 헷갈려. 앞에서 우리 해나가야 돼. 들어, 그래야 들었을 때 바로 알죠. When the time came이야. 그, 그 때가 왔을 때야. 무슨 때? For the evening sacrifice. 저녁 그 희생제물을 바치는 때가 왔을 때, 예? 그때가 왔을 때 I got up. 나는 일어났습니다. 주저앉았던 자리에서. 어? 펄쩍 주저앉아서 슬퍼 주저앉았던 그 거기서 일어났다는 거야. Got up from where? 일어났어. From where? 거기에서. 어디야? I had been grieving. 내가 슬퍼하고 있었던 거기에서 일어나서 일어나서 and 근데 still wearing my torn clothes. 나는 여전히 wearing my torn clothes. 그 찢은 옷을 찢은 옷을 입고 있는 채로야. 입고 있는 채로 일어났다. 일어나서 I knelt in prayer. 기도하려고 무릎을 꿇었다는 거예요. In prayer야. 기도하려고 무릎, 무릎을 꿇고 and stretched out. 뻗었습니다. My hand. 내 양손을 뻗었어요. To the Lord my God. 내 하나님 주님께 내 양손을 뻗었습니다. 이거 손을 들어 올린 거죠. 우리 기도할 때 그렇게 하잖아요. 열성으로 기도할 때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I said. 그리고서 이제 제가 말했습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Oh God, I am too ashamed to raise my head uh, in your presence. O God, 오 하나님이시여, I am too ashamed. 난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To raise my head. 제가 제 머리를 들기에. 그러니까 제가 너무 부끄러워서 머리를 들 수 없습니다. 이런 말이죠. 머리를 들 수 없습니다. In your presence. 당신 앞에서, 당신 계신 데서. 아, 또 아, 아, 조절을 좀 하고요. 아, our sins pile up higher than our head. 아, they reach as high as the heaven. Our sin, 우리의 죄가 pile up, 쌓입니다. Pile up, 쌓입니다. Higher, 더 높게. 더 높게 쌓입니다. Than, than 이후보다. Our head, 우리의 머리보다 더 높게 우리의 죄가 쌓입니다. 아, from the days of our ancestors until now, we, your people, uh, have sinned greatly. From the days of our ancestors.
여기까지. 그러니까 from from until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until 지금까지야, 이렇게. 그래서 the days of our ancestors, 우리 조상들의 날들이니까 시대부터 until now, 지금까지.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의 시대부터 until now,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이제 수식어고 우리는, 저희는 저희는 누구야? 이 콤마가 찍고 또 설명이야. 저희는 your people, 당신의 백성인 저희는 have sinned, 죄를 졌습니다. Greatly, 엄청나게. 엄청나게 죄를 졌습니다. Because of our sins, we, our kings and our priests have fallen into the hand into the hand of foreign kings, and we have been slaughtered, robbed and robbed and carried away as prisoners. We 아 여기까지. 아, 아직 시간이 조금 좀 더 해야 되겠네. 자, 그래서 because 아, 아 우리의 because of our sins예요. 우리의 우리의 죄 때문에 저희와 our kings, 저희의 그 왕들과 그리고 또 our priest, 우리의 사제들이 have fallen, 떨어졌습니다. Into the hand, 손 안에 of foreign kings, 이방 왕들의 그 외국 왕들의 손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we, 저희는 have been slaughtered, 학살당했고 또 robbed, 강탈당했고 and carried away, 잡혀갔습니다. As prisoners, 포로로서. We have been totally disgraced as we still are today. 그래서 저희는 have been totally, 전적으로 have been disgraced, 그 치욕스러웠습니다. As we still are today. 예, as we still are today. 그 we 아직 오늘날까지, 여전히 오늘날까지도 그 또는 뭐 we have been totally disgraced. 우리는 전적으로 완전히 우리는 그 어, 치욕스럽게 당했다 이거죠. 치욕스러운 상태에 있었습니다. As we still are today. 그 우리가 지금 여, 오늘날처럼까지도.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 그 내일은 이제 팔 절부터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